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팔십사 편에서 팔십팔 편까지의 말씀과 예레미야애가 일 장에서 오 장까지를 읽었습니다. 예레미야애가는 유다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성전이 파괴된 것을 슬퍼하는 다섯 개의 시를 모은 책입니다. 예레미야애가는 절망적인 탄식으로 시작하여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오늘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무궁한 은혜와 자비에 대한 감동적인 고백을 하고 있는 삼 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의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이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예레미야애가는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라는 슬픈 탄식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은 하나님을 버리고 헛된 이방신들을 따르다가 백성들은 사로잡혀가고 예루살렘 성은 물론 하나님의 집인 성전조차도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사로잡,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던 백성들은 좋은 옷은커녕 먹을 것조차 없는 극심한 기근으로 굶주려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처참한 상황에서 지금 예레미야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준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무궁한 은혜와 자비에 대한 감동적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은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월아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뜻하지 않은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힘과 용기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독생자까지 주신 사랑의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하시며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영광의 하늘나라까지 인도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며 긍휼하심이 무궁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 숨쉴 수 있는 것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께서 진멸시키지 않으셨기 때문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선하신 하나님, 견디기 힘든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좋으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려야 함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은 젊었을 때 고난을 당하는 것이 좋은 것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고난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알고 잠잠히 참고 기다려야 하는 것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조그만 힘들어도 참지 못하고 원망 불평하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심을 알았사오니 어떤 고난이 다가오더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좋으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잠잠히 기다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가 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하시며 지켜보아해 주실 것을 믿고 어떤 어려움도 넉넉히 참고 기다려 패배자가 아니라 승리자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